안녕하세요. 네, 박사박사 신박사입니다. 오늘은 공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맨날 나무만 보여드리다가 저희 이제 기존에 있던 하우스, 비닐하우스를 다 뜯어내고 저온 창고를 하나 더 짓고 있습니다. 저희가 이제 저온 창고가 이제 와보신 분들이나 이제 제가 농원 소개해드렸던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큰 저온 창고 하나, 그리고 택배 창고, 그리고 수입 창고, 구근 창고, 그리고 화분 판매장 창고까지 저온 창고가 꽤 많은데 이것도 부족해서 지금 비닐하우스를 뜯어내고 하나 더 짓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나라시라고, 아니 저기 평탄 작업을, 네, 평탄 작업을 끝내놓고 지금 보시면은 스티로폼을 197장 깔았습니다. 예, 스티로폼을 깔아서 지금 이제 보시면 여기 가운데 세우는 게 와이어 메쉬라고 하는 건데, 이거는 이제 이 스티로폼과 네일, 여기에 이제 그 통상 공구리 친다고 하죠. <laughs> 예, 그냥 공구리를 칠 건데 이 스티로폼과 공구리 사이에 저 와이어 메쉬를 깔 겁니다. 그래서 더 탄탄하게 만들어 줄 겁니다. 내일 이제 공구리 작업이 예정이 돼 있는데 저희 저기 저온 창고 이렇게 짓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 하셔가지고 잠깐 영상을 한번 남겨보겠습니다. 지금 이제 작업은 앞으로 이제 내일 공구리 치고 바닥 작업이 완성이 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옆에 문 빼놓고 옆에를 다 막을 겁니다. 옆에를 다 막아놓고 위에 폼, 예, 폼을 쏜 다음에 폼을 쏘고 뭐 옆에도 쏘고 공간이 바람이 공기가 셀 수 있는 곳에는 다 폼을 쏠 겁니다. 폼을 쏘고 이제 마지막으로 문과 그리고 제가 이제 저번에 저온 창고 설명해 드릴 때 잠깐 보여드렸는데 그 돌아가는 팬 있죠, 실외기, 그거를 저기다가 달 예정입니다. 그렇게만 되면은 끝이 나는데 <clears throat> 저온 창고를 왜 하나 더 짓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몇 분 있으셔가지고 잠깐 말씀드리면은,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온 창고의 장점에 대해서 저번에 설명을 해드렸었죠.
가을에 들어온 나무도 그 다음에 봄, 여름까지도 뭐 싹을 안 틔우고 그대로 잠을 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갖다 식재를 하셨을 때 훨씬 더 좋은 활착률과 생존율을 보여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침엽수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영하 2도로 얼려놓습니다. 영하 2도를 맞춰놓고 침엽수를 안에 넣어놓게 되면은 그 상태로 얼어가지고 계속 잠을 잡니다. 그래서 뭐 그 가을에 넣어놓으면은 그 다음 해까지도 말짱하게 그 이파리가 뜨지 않고 그 상태를 유지하기 때문에 저온 창고가 하나 더 있다면은 여러분들에게 더 양질의 상품을 제공을 해드릴 수가 있을 겁니다. 저온 창고 지금 공사는 요 정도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. 예, 앞으로 찾아주시는 분들은 금방 마무리가 될 것 같기 때문에 앞으로 찾아주시는 분들한테는 하우스가 아닌 저온 창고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끊임없이 발전하고 노력하는 대림묘목농원 현재 상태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대림묘목농원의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